오늘은 고어드 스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축도자 사용법을 다 했기 때문에 오늘의 고어드 스커트는 무난히 누구나 다 수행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어드 스커트라고 하는 것은 쪽 스커트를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4쪽, 6쪽, 8쪽 하는 쪽 스커트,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죠. 자, 그러면 이 쪽 스커트를 비교해 보면, 자, 일단 조각이 많다고 해서 엉덩이나 허리 사이즈가 커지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일단 만들어진 그 완성된 상태의 그 외곽선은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 개를 그려놓고 비교해 봅시다. 그래서 만들어진 외곽선을 이제 똑같이 이렇게 잡아놓고, 자, 우리가 네 쪽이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나눴을 때 네 쪽, 여섯 쪽, 여덟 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면에서, 지금 이제 앞면에서 봤다고 쳤을 때 앞면에서 보면은 네 쪽은 두 개로 조각이 이루어졌겠죠. 그러면은 앞뒤 해서 네 개, 여섯 쪽은 앞면에 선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세 조각으로 이루어졌을 것이고, 여덟 쪽의 경우는 앞면에 선이 세 개가 나오면서 조각이 네 개가 이루어지겠죠. 자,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네 쪽, 여섯 쪽, 여덟 쪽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웨이스트 사이즈가 같고요. 엉덩이 사이즈가 같아요. 같아야죠. 이게 같은 폭이어야 되죠. 자, 같은 폭에 우리가 쪽 스커트에는 다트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각을 그대로 활용해서 입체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중간 엉덩이 미들 힙이라는 사이즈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길이가 힙 길이가 18이면 미들 힙 길이는 9cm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스커트 길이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뭐 미니, 미디, 뭐 맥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기본적인 50cm를 이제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각을 낼 때는 본을 앞뒤 본을 전체적으로 패턴을 뜨는 게 아니라 분할된 한 면만 뜨시면 됩니다. 그래서 4조각이 하나든지 6조각이 하나든지 8조각이 하나를 뜨시면 됩니다. 예, 뜨실 때 우리가 좌우의 모양을 같아야 똑같은 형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조각에 반 조각만 뜨면 됩니다. 원하는 조각에 반 조각, 원하는 조각에 반 조각만 뜨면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각 사이즈가 있어요. 사이즈가 66이고 힙이 92고 미들 힙이 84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각 그 사이즈를 가지고 그대로 하시지 말고 쪽수로 나눠야 돼요. 쪽수. 쪽수로 나누시는데 그 쪽수 중에서도 2분의 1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누는 게 분모로 되니까 배수로 나눠줘야 되겠죠. 이게 공식이에요. 그래서 그 쪽수 곱하기 2가 되니까 4쪽의 경우에는 나누기 8, 6쪽의 경우는 나누기 12, 8쪽의 경우는 나누기 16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즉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4쪽, 6쪽, 8쪽을 할 때 공식이 대입을 해보면 4쪽이니까 8분의 웨이스트, 또 미들 힙 8분의 미들 힙, 8분의 힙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그대로 할 수가 없었죠. 축도자에서 60 이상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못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약속을 한 게 있었죠. 분모를 반으로 나누면서 사이즈를 반으로 한다. 분모를 반으로 나누면서 사이즈를 반으로 한다. 그래서 이 도라는 게 이제 우리가 사이즈의 반으로 노누라는 서로의 약속 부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4분의 힙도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웨이스트도 4분의 미들 힙도 4분의 힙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은 즉 뭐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8분의 웨이스트는 얼마였죠? 8분의 66이었잖아요. 그러면 4분의 33에서 찾아라 이 얘기고요. 8분의 미들 힙은 8분의 지금 얼마죠? 84죠. 84이기 때문에 4분의 42를 찾아라. 또 8분의 힙, 즉 8분의 92는 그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4분의 46을 찾아라 이 얘기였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그대로 대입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6쪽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모든 거를 다 과정을 거쳤다 생각하고 6쪽일 때는 무조건 6분의 웨이스트도, 6분의 미들 힙도, 6분의 힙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결론이고요. 8쪽 마찬가지죠. 8분의 웨이스트도, 8분의 미들 힙도, 8분의 힙도를 찾으면 사이즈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 패턴을 뜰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해가 가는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이해가 안 가는 것 같고 누구나 다 그런 현상인데요. 이제 막상 해보면 여러분들이 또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좀 혼돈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인 걸 한번 제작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4쪽, 6쪽, 8쪽을 한번 한꺼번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종이를 여러분들이 이 가운데를 이렇게 접으세요. 접어서 여러분들이 한 면을 먼저 이렇게 찾아놓고 중앙 정도를 여러분들이 슬쩍 중심선을 이렇게 슬쩍 한번 그어 놔주시고, 그리고 또 한 면을 접으시고 또 한 면을 접으시고 이렇게 A4 용지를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은 이 선을 각각 중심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해가 안 가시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중심선 3개를 지금 해놨습니다. 그러면 각각 이게 지금 4쪽, 6쪽, 8쪽을 할 거예요. 좀 조각을 옆에다가 다시 쓸게요. 4쪽, 8쪽 이렇게 이제 할 겁니다. 그러면은 요 접은 그 선을 중심을 이제 반대로 이렇게 딱 접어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시작을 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사이즈 한번 적어 봅시다. 4쪽 waist, middle hip, 힙. 이게 66, 84, 92였어요. 그리고 힙 길이 18 하면 무조건 미들 힙은 9cm가 되겠죠. 그 다음에 스커트 길이 50. 자, 이렇게 사이즈가 됐는데 우리가 이제 4쪽 하려면은 4분의 웨이스트 도, 8분의 웨이스트는 4분의 웨이스트 도를 찾아야 됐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를 반으로 나눠 놓으세요. 이번에는 사이즈를 무조건 반으로 이렇게 해서 33, 42, 46 이렇게 나눠 놓으신 다음에 자, 이제 우리가 처음 이제 네 쪽의 패턴을 들어가 보겠는데요. 이때 이제 50cm가 적당한 위치에 맞춰지게끔 중심축에 맞춰서 이렇게 놓으시고 너무 길지 않게 적당히 그리세요. 그런 다음에 힙 길이 18, 자, 이 중심축이었어요. 그 다음에 50. 자, 미들 힙이 하나 더 필요했죠. 그래서 9cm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A, B, C, D. 여기가 스커트 길이죠. C가 힙 길이죠. 자, D는 당연히 미들 힙 길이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에서 직각으로 정리해 줍니다. 그 다음에 C에서 직각, 그 다음에 B에서 직각. 각 이제 위치선이 이번에 이제 하나가 더 늘은 4개의 선이 났어요. 미들 힙 라인이 하나 더 나왔어요. 다트가 없기 때문에 쪽스커트에서는. 자, 그러면 우리가 축도자에 이쪽이 4분의 1, 8분의 1이고 이쪽이 3분의 1, 6분의 1이었죠. 자, 그러면은 자, 끝에 무조건 이렇게 0으로 놓으세요. 여러분들이 0으로 놓고, 자, 허리가 33이라고 그랬으니까 4분의, 여기 4분의 1을 여기서 찾으면 4분의 30이 여기서 시작해요. 30, 40, 50, 60이거든요. 그러면 33이면 32, 34, 36, 38, 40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섯 칸으로 나눠졌기 때문에 한 눈금 반이 가면 됩니다. 30에서 한 눈금 반, 33이 가면 됩니다. 그래서 4분의 웨이스트 도를 찾은 거죠. 이게 원래는 뭐예요? 8분의 웨이스트예요. 그게 4분의 웨이스트 도로 바뀐 거죠. 그 다음에 미들 힙도 42였죠. 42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40에서 30, 40이잖아요. 50으로 넘어갔죠. 자, 42면 바로 여기입니다. 42. 그래서 여기가 4분의 42 미들 힙 도가 나온 거예요. 예, 즉 뭐였죠? 8분의 미들 힙이었어요. 미들 힙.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한 번씩 더 부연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또 착각하실까 봐. 4분의 미들 힙은 원래는 8분의 미들 힙이었다. 이 얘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힙은 어떻게 되죠? 역시 8분의 힙인데 4분의 힙 도를 찾는 거죠. 그래서 4분의 46을 찾는 거예요. 4분의 46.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는 8분의 91을 찾아야 되는데 못 찾기 때문에 8분의 힙을 못 찾기 때문에 4분의 힙 도를 찾는다, 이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각 위치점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A, B, C, D 여기가 E, F, G점을 찾았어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제일 먼저 이제 쪽스카트에도 실루엣은 다 존재해요. A, H, flare 다 존재를 하는데 제일 기본적인 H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H는 항상 엉덩이 폭과 동일한 폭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46이 표시되면 되겠습니다. 표시되겠습니다. 그래서 H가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위치점이 나오면, 자, 여기 이 아래 스카트 아래 부분에 H 라인을 먼저 딱 그려주시고 자를 그대로 돌려서 이렇게 곡자가 세 지점이 연결되는 부위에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 지점이 연결하는 부위에 살짝 또 올라갑니다. 그 선을 살짝 연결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신 다음에 역시 0.7 정도 올라가서 3분의 1 지점쯤에 이렇게 허리 곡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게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뭐가 됐던 거죠? 여러분들이 그 네 쪽에 요만큼을 뜬 거예요. 요만큼. 요 분량을 떠놓은 거예요. 요 분량. 요 분량을 떠놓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종이를 이렇게 접어놨던 중심선이란 말이에요. 자, 중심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이제 이렇게 다시 원상태로 접어서 여러분들이 좀 두툼한 판 준비한 거 있죠? 그 판을 깔고 룰렛으로 한번 눌러봅시다. 룰렛으로. 역시 완성선, 엉덩이선, 미들힙선, 허리선 이렇게 해서 이제 표시를 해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완성된 외곽선을 이렇게 룰렛으로 눌러봅니다. 이렇게 누르고 나면 이쪽 면에 이 모양이 다 이제 또 보여요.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그 선을 그대로 연결해 주는 거예요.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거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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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역시 아랫선 먼저 이렇게 반드시 거주시고 그대로 선이 연결되는 위치에 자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고 그대로 허리 곡선을 대칭이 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게 이제 우리가 원했던 바로 요 조각이 나온 겁니다. 이 조각, 요 조각 하나가 나온 거예요. 자, 하실 수 있겠죠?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각각 6쪽과 8쪽을 대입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한번 그려보세요. 6쪽과 8쪽, 8쪽, 6쪽과 8쪽. 그래서 한번 이제 각각 여러분들이 그려보시고 나면 아, 이게 쪽수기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구나 하는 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번만 더 해보면 설명만 할게요. 이렇게 중심축에 이 선을 다시 이렇게 맞춰서 제일 먼저 스커트 길이 18, 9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각각 선분을 중심축에서 직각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6쪽이니까 12분의 웨이스트, 12분의 미들 힙, 12분의 힙이잖아요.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6분의 웨이스트도, 6분의 미들 힙도, 6분의 힙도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가 여기가 6분의 1이거든요. 자, 그러면 당연히 얘보다 조각이 많으니까 패턴 자체의 폭은 좁아져야 됩니다. 그걸 감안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수로 32에다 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6분의 1에서 여기서 33 이렇게 찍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였죠? 42, 예, 그 다음에 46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H라인 그대로 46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려주셔야 돼요. 그려주시면 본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이렇게 형성이 되죠. 자, 그때 우리가 문제는 모든 그 쪽 스커트마다 똑같이 0.7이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요때는 이제 우리가 아무리 많은 선이라도 이렇게 잘게 자르다 보면 그 자체의 선의 그 차이는 얼마가 없기 때문에 6쪽일 때는 0.5, 8쪽일 때는 0.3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것만 유의하셔서 여러분들이 조각을 전부 그려주신 다음에 다시 룰렛으로 눌러서 양쪽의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다시 6분의 1인 6조각이 나오겠습니다. 6분의 1인. 그래서 이것을 다 하시고 나면 결론이 이건 지금 반대로 되는데요. 4쪽, 6쪽, 8쪽 이런 스타일의 이제 조각이 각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각마다 모양은 같은데 폭이 쪽수가 많을수록 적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서 4쪽, 6쪽, 8쪽의 기본적인 그 조각이 하나만 패턴 뜨는 연습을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지금 요것을 그대로 조각을 이으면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원통형의 스커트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앞면과 뒷면은 그 허리선과 다트의 모양이 틀렸잖아요. 그것을 이제 보정하는 법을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과정에 이제 보정하는 법까지를 이제 해보겠습니다.